일단 두 컷을 찍을 거야.
예.
손을 앞으로 모으고 한번.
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 생각해.
처음 촬영 때는 한 3시간?
이거 끝나면 박사도 하셔야 되잖아요.
안녕하십니까.
프로필 촬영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.
맞습니다.
프로필 찍은 지 얼마 안 되지 않으셨어요?
한 2년 전에? 그때 저희가 4년 전이죠. 석사분들, 원장님들 모시고 5, 6명 취득을 했잖아요. 그때 촬영을 했고 12명, 13명 대학원 가가지고 11분 정도 석사, 박사 과정을 다 하고 계셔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안경기업의 어떤 모토 자체가 검안을 중요시하고 검안에 대한 능력을 계속 개발시키고 성장시키는 게 주요 목표잖아요. 지원도 하고 이제 공부도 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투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뭐 당연히 준비를 해줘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살이 많이 빠지셨습니다.
강원도로 석사 지금 다니고 있는데 지금 또 오늘도 강릉 갔다 왔거든요.
예. 예. 안녕하십니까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. 오늘 쉬는 날인데 사진 찍는다고 나오셔서
네. 네. 머리도 식힐 겸
논문 잘 통과하셨어요?
잘 지켜봐야죠.
일단 두 컷을 찍을 거야.
예.
손을 앞으로 모으고 한번. 그 다음에 뒷짐을 지고 웃으면서 한번.
재밌어요. 재밌다, 이거.
오케이? 다 이해했어?
벌써 다 찍으셨어요?
네. 매도 빨리 맺는 게 낫다고.
속전속결. 예.
살짝 이쪽으로 돌릴게요, 몸을.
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좀.
저희는 이제 두 번째인데 찍으니까 이제 활용할 때 아주 좋더라고요.
네. 네. 다 같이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러면 좀 familyship도 많이 생길 것 같거든요.
평소에 바빠서 잘 못 만나는데 이번 기회에 만나서 서로 인사도 하고 석사 이제 같이 공부한 친구들이니까 친목 도모도 되고 좋습니다.
네. 네.
걱정 안 하셔도 다 잘하실 거라.
느낌이 되게 좋으신데 샵 갔다 오셨네요, 혹시.
아, 아닙니다. 예.
마사지라도 받고 오신 느낌인데.
지금 논문 마무리하고 있어가지고 이틀 잠을 잘 못 잤습니다. 이제 임상적으로 이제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이론적으로도 많이 부족한 부분 설명을 또 잘 해주셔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 저희가 이제 안경원에서 많이 또 접목을 잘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이거 끝나면 박사도 하셔야 되잖아요.
운동을 하면서 살이 빠지는 것과 피로와 스트레스와 살이 빠지는 건 다른 것 같습니다. <laughs>
이게 두 번째 촬영이라 그런지 모두가 속전속결로 익숙하게 잘 찍으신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처음 촬영 때는 한 3시간?
네. 머리하고 오셨다고 들었어요.
아, 맞습니다.
네.
지금 잘 어울리나요?
잘 어울려요. 세팅하는데 얼마나 드셨어요? 돈 얼마나?
저 12,000원 제가 거금 드렸습니다.
저번에 이게 두 분 사진이 너무 비슷하게 나오셔가지고 저도 많이 헷갈려서 오늘만큼은 두 분이 좀 많이 다르게 나올 것 같습니다.
저희 어머니도 헷갈리시더라고요. 구분하려고 안경을 샀어요.
예.
아, 예, 그래야 됩니다.
조금 부자연스럽다는 느낌 드실 정도로 당기셔도 돼요.
한 번에 끝나네.
잘 나왔어요.
그래서 저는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같이 모이는 경우들도 많지는 않으니까 그냥 같이 모이면은 명주 같은 <laughs> 느낌도 같이 나고요. 하나가 된다?
혹시 아내분도 안경을 쓰시나요?
저 거기서 만났어요. 맞춰주고 연락이 와가지고.
어머.
그래서 여자친구는 없었겠다. 오늘도 망한 것 같습니다.
해바라기 김래원 룩. 예.
다리가 너무 기십니다.
예. 저번에도 부대표님 찍으셨죠?
안 찍었어요.
안 찍었어요? 아, 첫 촬영이시군요. 아, 그래서 신발이 힘 많이 주셨네요.
아.
최근에 결혼식 하셨으니까 사진 잘 찍으시겠다.
예. 아, 저요. 아,
예.
해요.
<laughs> 아, 다산 좀 끈끈하다.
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 생각해. 밝게.
실장님한테 투자하셨어요?
아, 이제 잘 나와야 돼요. 아, 나도 잘 나와야 된다고.
벽에 붙여야 되니까.
김영준 예비 원장님입니다.
아,
요즘 약간 좀 초췌해가지고.
일주일에 4일씩.
강원도에 갇혀 계신 대학원 생활은 어떠신가요?
아, 예, 진짜 맞.
대학원이요?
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
저한테 사실 좀 과분하죠. 제가 원장이라는 것도 좀 과분하고.
이 공부로 인해 매출을 더 많이 올릴 수 있겠죠?
넌 오픈 안 할 줄 알아? <laughs> 야, 너 무서워 좀.
아, 저거 찍지 마요.
몇 컷 찍을게요. 하나, 둘. 예? 저 없는데요? 정장에?
정장이 왜 없어?
많이 아까 내가 하나
올 때 말 입고 왔잖아.
아니, 안 입고 왔습니다.
눈 감으면 안 돼요. 예. 아, 그래서 31만 원어치. 예. 립락 하나 값입니다. 예.